뭔가 떨리네요. 떨려요, 떨려.
아, 오늘 기대된다.
오늘 진짜 잘할 거예요.
Let's go, slowly inside. Let's go, let's go. But I need my bag, my bag.
오늘은 선수들이 좀 괜찮아요?
아, 오늘
컨디션 좋대요. 일단 좋대요.
확실히 좋아졌긴 했는데 근데 일리아가
일리아가 안 좋아요?
타박상이.
아, 진짜?
Good. Good. 지금 일리아가 약간 이쪽에 어디 불편한 데가 있나?
In, a, in a this moment, in a one ball, I injured this.
아이스를 좀 대야 될 것 같은데.
우와, 붙어있다.
오. 어, 여기 사진까지 이렇게 다 붙어놨네, 이렇게.
아, 왠지 그저께보다 더 멋있는데요, 라커룸이?
아, 이거 선수들 다 쓰는 거예요?
어, 와, 특별히 좀 신경 써주셨나 보다. 에어컨도 틀어주시고.
네, 여기 이름이랑 사진이랑 다 이렇게 붙어놨어요.
우와, 이런 것도 있어.
아, 이거 전술.
로고 확실히 너무 이쁘네, 우리.
감독님 오셨어요. 감독님 오셨어요.
You, you have your pictures and numbers, everything ready today for your locker room.
알렉스.
It's amazing, mate. It's amazing, mate.
Yes. Daniel. Uh,